주꾸미의 화룡점정, 바로 주꾸미 알이죠. 거부할 수 없는 별미입니다.
어, 고소해.
네, 고소해요.
그 알알이 꼬들꼬들하고 고소하고 알이 터지니까 나오는 그 눅진한 그 고소함. 어우, 진짜 맛있어.
아유, 국물은 또 어떻고요. 감칠맛은 기본이고요. 냉이의 봄 향기까지 담겨 있습니다.
와.
이번엔 매콤한 주꾸미 볶음을 맛볼까요? 신선한 주꾸미에 특제 소스와 채소를 넣고 볶습니다. 여기에 사장님의 레시피, 냉이와 들깨가루가 추가되는데요. 매콤하면서도 향긋한 서천 마량의 봄맛입니다.
음, 와, 제가 먹어본 볶음 요리 중에 감히 진짜 일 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그 양념의 단맛과 매운맛, 그 짭짤한 맛의 그 조화면 주꾸미가 또 통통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어우, 그 양념의 그 씹는 맛이.
음. 이 양념을 한 달 전에 만들어서 저장고에다가 넣어놓고 한 달 동안 숙성을 시켜갖고 그걸로만 다 그냥 하는 거예요.
음. 우와. 음.
그래서일까요? 깊고 진한 감칠맛이 그대로 느껴졌는데요. 이 주꾸미 볶음 한 접시면 나른한 봄이 싹 사라집니다.
음. 와.